근데 뭐 이름 써 있는 것도 아니고 숫자인데 뭐.
그래서 볼 때마다 생각날 거 아니야.
생각나겠지. 덮어도 생각날 걸 어차피. 그래서 나는 어차피 안 덮을 거야. 더 만약에 아니 아니야. 어차피 덮을 일이 없지. <laughs> 만약에를 지금 붙이는 거야 만약에.
그래, 만약에 얘- 얘기해보자. 헤어졌어.
음.
만약에 자기가 다음 연애를 해. 근데 그 사람이 물어볼 거 아니야.
다음 연애를 해.
숫자 타투는 의미가 있어서 한 걸 거 아니야. 뭐라고 할 거야?
근데 난 사실 연애를 할지 안 할지도 잘 모르긴 하긴 한데 만약에 어, 모르겠어. 그냥
왜, 왜 그렇게 생각을 해?
그냥 내가 그냥 내가 어쨌든 지금으로서는 내가 엄청 여태까지 한 것보다 더 많이 쏟고 있다고 생각하거든 나는.
하고 싶을 수도 있잖아.
근데 이걸 또 할 수 있을지. 그냥 모든 것들이 그냥 너한테 하는 모든 것들 뭐 연락이나 연락도 나는 그렇게 이렇게 막 빠른 텀이 아니었어.
뭐 있다고 생각을 해. 나도 그거 마찬가지야.
그러니까 그리고 데이트도 그러니까 이렇게 내가 할 수 있을까 싶은 거지.
나도 마찬가지. 아, 지금 생각으로는 그렇겠지.
그지? 그러니까 나중에 외로울까 봐.
근데, 음, 그런 것도 있고,
근데 나는 근데 외로움을 잘 안 타는 사람이야. 근데 만약에 연애하고 싶어서 연애하면 어, 그냥 내가 좋아하는 숫자야 이래야지 뭐 어떡해.
이미 저질렀어.
맞아. 헤어지면 안 돼. 헤어지지 말기.